2023년 수울마켓은 주천 면민, 영월 군민, 나아가서는 영월에 방문해주시는 관광객분들과 화합의 장을 저희가 마련해 드리려고 이러한 마켓을 열었고요. 주천에서 같이 저희랑 청년기획단이라고 조직된 7상단에도 참여를 해주셨고요. 체험 부스, 소품 판매, 그리고 먹거리 존, 이렇게 세 개의 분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올해 청년 기획단으로 해가지고 사업을 하는 이 청년들 대상으로 브랜드 교육을 했어요. 저희 브랜드를 조금 더 깊이 볼 수 있고 컬러감은 어떤지, 저는 이제 꿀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감각 있는 꿀 스틱? 이런 거를 개발하기도 하고요.
주천의 지역의 브랜드 그리고 나의 브랜드, 이거를 어떻게 좀 일관되게 하는지, 하는 거를 그냥 한번 딱 해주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스스로 할 수 있게끔 가이드를 알려주는 교육이라서 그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홍보를 하는 게 처음이거든요. 근데 마치 무릉도원을 어떤 식의 색깔을 가지고 있는지를 좀 확립하는 시간을 조금 가지게 되는 교육 프로그램을 참가를 했고, 그거에 이어서 수울마켓에 참여하면 저한테도 되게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참여를 하게 됐어요.
여기 마침 지나가던 중에 플리마켓이 열려서 한번 들리게 되었습니다. 아이가 슬라임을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슬라임뿐만 아니라 여기 할로윈데이 상품 중에 이제 뽑기 놀이 같은 것도 굉장히 재밌었고.
진짜 주천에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가족들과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크게 많지가 않아요. 올해가 더 활성화가 되어서 그런지 부스별로 이제 체험할 것도 많고.
작년보다도 훨씬 준비도 알차졌고 영월의 젊으신 분들이 좀 더 많아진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일단 청년들이 한자리에 모일 수 있는 경우가 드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청년들끼리 서로 얼굴을 좀 더 본다면 친해지고 뭔가 서로 발전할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외로 여기도 40, 50대가 뭐 아주 젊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늙었다고는 생각 안 하는 세대인데 그런 세대들이 제법 많거든요. 문화 즐길 수 있는 공간, 같이 이렇게 공감할 수 있는 공간, 이런 게 주천에도 조금 많이 생겼으면 좋겠네요.
이 지역의 브랜드, 그러니까 우리의 로컬 브랜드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주천의 로컬 브랜드를 만들고 로컬 브랜드의 컨셉에 맞는 음식, 컨셉에 맞는 어떤 수공예품 뭐 이런 걸 만들면 주천만의 어떤 아이덴티티가 보이지 않을까.
상단분들이 즐겨야지 이 수울마켓이 잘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이번 연도에 있는 2회차의 수울마켓보다 상단분들의 말씀을 조금 더 귀 기울여서 관광객분들, 귀농 귀촌한 청년분들, 그 다음에 여기서 거주하고 계신 분들이 모두 다 즐길 수 있는 마을의 축제가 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